방학이 즐겁지 않습니다. 급식이 중단되기 때문입니다.
결시가동수 16만 4천 명. 전화 한 통화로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일. 700-1212 공익광고협의회.
FM 89.1MHz KBS 제2FM 방송입니다.
KBS FM.
좋은 방송 밝은 내일 KBS가 잠시 후 10시를 알려드립니다.
사랑은 신기루다. 사랑이 왜 신기루냐? 멀리서 보면 아름답지만 가까이 다가가 보면 이미 사라지고 없으니까. 사랑뿐만이 아니죠. 인생의 목표까지도 가끔은 헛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꿈도 희망도 없이 사느니 결국엔 헛되더라도 또다시 꿈꾸는 거, 그게 신기루가 사라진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하고 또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다시 꿈꾸기를 시작하면서 여기는 무적방송 홍경민의 자유선언입니다.